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오늘 제가 휴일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팅자팅자 하느라고 지금 이 어두워지려고 하는 때에 이렇게 지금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요. 어차피 또 아이들 물 준 아이들 있어서 구경 삼아 한번 찍어봤어요. 그동안 찌질이라서 또 내리기 힘들어서 못 보였던 아이들요. 자, 로망입니다. 물을 다 빼먹었어요. 이게 루돌프인가? 산타루이스. 산타루이스. 오늘 너무 물고픈 아이 모습이라서 물 한번 줬어요. 플로리디티 선반에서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. 아, 너무 예뻐요. 이쁜 잎집을 주면 더 멋질 것 같은데 사진을 찍으면 이런 각도로 요렇게. 자, 요거는 군생 샴페인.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아이죠. 자, 이 아이는 음, 야생 콜로라타. 이 아이는 에스메랄다. 사실 아주 못난 아이 얻은 아이인데요. 제가 살렸어요. 자, 잎장이 짧게 잘려진 거 보이시죠? 큰 잎장들 빨리 하엽지게 하려고 제가 가위로 잘라서 빨리 하엽지고 새 잎장 돋아나게끔 그렇게 해서 키웠더니 이렇게 멋지게 자리 잡았네요. 자, 애플파이 물 조금 줬고요. 선로즈도 물 고파 보여서 조금 줬습니다. 파스텔. 자, 여기는 세시봉이에요. 갈 길 먼 아이들. 이 아이는 너무 멋진 레드문인데 집이 없어 제가 방치하다시피 두고 있는 아이. 엄청 물, 물고파 보이네요. 음, 이도 도테랑 꽃대 엄청 나오고 있어요. 로즈킨 물고픈 모습이죠. 티피. 이 아이도 로즈킨이에요. 제가 물을 아주 아끼고 있어요. 이 아이들은 어, 물질 후하게 하면 로켓포 발사하거든요. 아껴 아껴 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이름 몰라요. 그렇지만 음, 조금 이제 뼈쪽이는 나오고 있네요. 아주 시퍼런 아이 제가 얻은 아이거든요. 로라 얼큰이죠. 중간에 하엽이 너무 많아요. 이제 영상 끝나고 제가 하엽 좀 정리해야 되겠어요. 자, 멀로 대품입니다. 이 아이도 좀 물 좀 더 줄까 하고요. 여기는 일본 티피. 아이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커서 조만간 옮겨야 되는데 작은 풀분도 없네요. 자, 루비도나 집 빼주고 이렇게 풀분으로 옮겼어요. 아가도 달고 있지요. 이렇게 물 빼먹었어도 이쁘네요. 자, 저희들은 창이랍니다. 얘는 호주 먼디 조금 핑크핑크 해주고 있죠. 여기는 푸에블라. 푸에블라 손톱 바짝 세우고 있어요. 자, 창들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세, 세로줄 나오는 거 있죠. 세로줄 이렇게 이렇게 세로줄 날 때가 이 아이들이 약간 물이 고파요 하는 표현이에요. 몸으로 말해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정도 돼 갖고는 아직 안 주셔도 되고요. 더 많이 착 일자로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꼭 물, 물밥 주셔야 합니다. 자, 요렇게 통통할 때는 물이 필요 없는 거예요. 아직까지. 이 아이도 조금 더 있어도 되는데 저는 오늘 다른 아이들 물 주는 김에 줬습니다. 자, 사이키. 이 아이도 어, 아직까지 물 안 줘도 되는데 옮겨 심고 얼마 안 돼서 어, 주려다가 제가 이때껏 참았어요. 언젠가 같이 주려고. 자, 여유, 여우별 너무 이쁘죠? 어, 손톱이 예술이에요. 예술. 좀 멋진 집이 있으면 좋으련만 풀분에서도 감사해야죠. 아, 이 아이가 몬타니아네요. 푸에블라가 아니고 몬타니아입니다. 자, 토파즈. 이 아이도 약간, 이 아이는 맨날 물 고픈 듯해요. 물을 많이 줘도 이 모습인 것 같아요. 자, 색깔 나오고 있어요. 자, 푸에블라. 작았던 아이가 좀 많이 컸어요. 이 아이도 그렇고. 자, 헬리아. 나눔받은 작은 아이 이만큼 컸어요. 보시고 계시겠죠? 자, 로즈가넷. 너무 작았던 아이 좀 크라고 이렇게 풀분에 옮겨줬어요. 얼굴 많이 키웠네요. 손톱 예술입니다. 이렇게 잘 크다가 봄에 멋진, 멋진 아이 만들어야죠. 자, 올리비아. 이 아이도 물 너무 고픈 것 같아서 오늘 물 좀 줘봤어요.
자가로즈 이 아이는 진짜 멋진 아이인데 햇빛을 구경을 못해서 이렇게 조금 창백한 백혈병 걸린 아이가 됐네요. 여기도 야생 콜로라타. 자, 산타 루이스, 아, 루돌프. 멋지죠? 얼굴 분지하고 있어요. 제가 풀분 이렇게 시커먼 거 보이기가 그래서 이 아이들은 잘 안 찍어주는 아이들이에요. 안 찍어주는 아이들. 자, 요렇게 한 컷 하고 싶네요. 자, 꽉 차게 요렇게도 한 컷 좋아요. 아, 이뻐요. 백혈병 걸렸어도 저는 좋아요. 이 아이는 요렇게 찍으면 좋겠다. 그죠? 어, 이뻐요. 자, 손톱부터 핑크핑크 울긋불긋해지고 있죠? 이 아이들 좀 이따 이제 또 물 털어주고 제자리 옮겨야죠. 그죠? 로망이, 로망이, 이 로망이 야처럼, 플로리디티처럼 붉은 아이였는데 물 다 빼먹었어요. 이 아이는 죽다 살아날 것 같은 그런 몰골을 하고 있네요. 피죽도 못 먹은 몰골. 음, 멋진 핑, 멋진 샴페인. 너무 멋져요. 에스메랄다. 자, 수영이 멋져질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이 아이들 찍어봤어요. 제가 조금 시간 날 때 좀 더 자세히 이쁘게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제가 요즘은 제가 시간도 바쁘고 노는 날도 잘 없어서 제가 피곤해서 영상을 만들 시간이 없었어요. 자, 조금 시푸렁댕이지만 이 아이들 보시고 눈요기하고 가세요. 그동안 지루하지 않게 조금 영상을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바쁜 관계로 이렇게 오늘 또 간단히만 찍고 갑니다. 아, 이렇게. 아, 제가 이 레드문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홀드하고 있네요. 요 아이 거한 아이거든요. 우리 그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채널 보시는 분들, 음, 너무 어려운 아이부터 시작하지 마세요. 아주 쉬운 아이부터 시작하시면 된답니다. 창들이 좀 쉬워요. 이렇게 입장이 도톰한 아이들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키우기 아주 좋거든요. 그러니까 입장 도톰한 아이들은 관리하기가 좋아요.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워보니 그렇게 좀 편하더라고요.
이런 아이들은 멀로, 아이시그린 뭐 이런 아이들은 물을 자주 줄 필요도 없고, 어, 샴페인 이런 아이들 아주 무탈해요. 여름에도 좋고요. 근데 어, 예를 들어서 이런 루돌프나 산타 루이스 또 이런 올리비아도 쉽긴 한데 간혹가다 조금 어렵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요런 아이들은 여름에 응애로 엄청 애먹어요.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그런 힘들 때도 또 지나고 이렇게 해갖고 키우지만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좀 쉬운 것부터 멀로, 온슬로우 뭐 요런 문페오리 요런 아이들, 벤바디스 아주 무난하거든요. 요런 아이들부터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 도움되는 얘기가 있었나 모르겠네요. 자, 다음에 더 유익한 말씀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